암산장 호산 13-8 1번 털고 넣기를 4원이요 8원이요 6원이면 2번 털고 넣기를 1원이요 3원이요 5원이면 3번 털고 넣기를 7원이요 5원이요 6원이면 4번 털고 넣기를 2원이어, 9원이어, 8원이면 5번 털고 넣기를 4원이어, 5원이어, 2원이면 6번 털고 넣기를. 7원이요, 8원이요, 4원이면 7번, 털고 넣기를 4원이요, 9원이요, 7원이면 8번, 털고 넣기를 6원이요, 2원이요, 5원이면. 9번, 털고 넣기를 3원이요, 6원이요, 7원이면. 10번, 털고 넣기를 9원이요, 7원이요, 4원이면. 정답은 지도 선생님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